안녕하세요. 루츠템의 너구리 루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교구는 멘사 트리플카인데요. 자세한 건 구성품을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구성품을 살펴보면 자동차 그림이 있는 게임카드가 49장, 게임칩이 12개, 그리고 설명서가 있어요. 그럼 게임 준비를 시작해볼까요? 게임카드를 잘 섞어 자동차 그림이 보이도록 테이블 중앙에 펼쳐놓고 각 게임자는 자동차 모양과 색깔이 모두 다른 게임카드 3장씩을 나눠 가져요. 저 루크는 미리 준비해 놓았어요. 남은 게임카드 중 자동차 모양과 색깔이 모두 다른 게임카드 3장을 뽑아 자동차 그림이 보이도록 테이블 중앙에 놓고 나머지 게임카드는 자동차 그림이 보이지 않게 뒤집어 더미가 쓰러지지 않게 2개나 3개로 쌓으면 준비 끝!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게임은 연소자부터 시계 방향으로 진행하고 각 게임자는 자신의 차례에 다음과 같은 행동 중 하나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자신의 게임카드 중 한 장을 테이블에 놓인 3장의 게임카드 중 한 장과 교환하기. 두 번째, 테이블에 있는 게임카드 3장 중에서 교환하고 싶은 게임카드가 없다면 자신의 게임카드 3장을 더미 맨 밑에 넣고 새로운 게임카드 3장을 가져오거나 그대로 차례 패스하기. 저 루크는 그냥 이대로 차례를 패스할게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게임을 진행하고 한 게임자가 이렇게 자동차 모양이 모두 같은 게임카드 3장 또는 자동차 색깔이 모두 같은 게임카드 3장 완성하면 게임칩 1개를 획득할 수 있어요. 게임칩을 획득한 게임자는 사용한 게임카드를 더미 맨 밑에 놓고 새로운 게임카드 3장을 가져오고 더미의 게임카드는 잘 섞어주어요. 게임은 한 게임자가 2명이서 할 경우 게임칩 5개, 3명이라면 게임칩 4개, 4명이라면 게임칩 3개로 획득하면 끝이 나고, 게임은 인원수에 따라 게임칩을 먼저 획득한 게임자 승리! 여러분, 멘사 트리플 카 재밌을 것 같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저 루쿤이 답변 달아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교구로 만나요. 루쿤!